대구한의대 화장품공학부 실험실에서 학생들이 새로운 기술 개발에 여념이 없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지역은 물론 국내외 화장품 기업에 이전한 신기술만 모두 16건에 이릅니다. 기업들이 이전 기술을 활용해 올해부터 제품화하는 데 성공해 연구 분위기가 더욱 고무돼 있습니다.
제가 공부했던 것을 기술에 접목을 할 수 있어서 일단 첫 번째 큰 의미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기업들과의 미팅을 통해서 제품화까지 나간다는 것이 저에겐 큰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개발한 기술로 기업들이 생산하고 있는 제품 종류만 30가지에 달합니다. 주름 개선이나 자외선 차단, 상처 치유 보습 크림을 포함해 기능성 제품들이 주류를 이루는데 유명 브랜드 제품에 비해 손색이 없다는 반응입니다. 최근 중국과 태국, 인도 등 아시아 시장에서 가격 대비 충분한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기술 이전을 받아서 저희가 실제 이제 국내 내수뿐만이 아니고 외국, 동남아 시장까지 진출했을 때 충분히 명품 브랜드의 화장품 버금 이상 가는 제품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열정적인 기술 개발 노력은 앞으로 경상북도가 미래 먹거리로 추진하는 뷰티 산업 일자리 창출과 경쟁력 강화에도 밑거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TBC 정성욱입니다.